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역시나 이번에도 사이다 소식인데요. 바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방금 전에 에스엔에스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바로 펜앤드마이크, 다들 아시겠지만 진짜 극우 성향입니다. 가짜뉴스도 좀 중간중간에 막 뿌리는 그런 매체인데요. 지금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펜앤드마이크의 박순종 기자의 가짜뉴스를 하나 또 고소를 마치고, 그러니까 형사고소를 마치고 고소인 조사까지 마치고 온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민사소송과 그리고 이 원 출처, 그 가짜뉴스의 원래 출처인 디시인사이드 유저까지도 찾아서 형사고소를 할 거라고 밝혔는데요. 이 전반적인 내용과 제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한테 좀 감동했던 이유, 이런 이야기들을 저희 돌아가신 아버지의 글을 통해서 좀 간략하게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최근 박시영 대표님 그 티비에 나가서 박시영 티비에서 일베 대응, 그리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의 이런 하나하나 따박따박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그 내용까지도 간략하게 요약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페이스북에 펜앤마이크 박순종 기자를 형사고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조사까지 마쳤고 팩트체크를 해보자면 클리앙 사이트에 어떤 아이디로건 가입한 적이 없고 또 문제 여성의 반라 사진을 올린 적도 없다는 겁니다. 이 여성 모델의 상반신 누드 사진을 올렸다는 식으로 보도를 한 건데, 심지어 당시에 청와대에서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으로 근무하고 있었다 라고 썼기에 대중들이 보기에는 민정수석 재직 시절에 이런 사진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죠. 심각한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민사소송까지 할 것으로 밝혔고요. 원출처인 디시인사이드 글필자에 대한 법적 제재도 이어질 것임을 밝혔습니다. 중요한 말씀하셨는데요. 기자라고 해서 허위사실을 올릴 권리를 보유한 건 아니죠. 그리고 속보의 필요성이 있다고 해서 사실 확인 의무를 면제받지도 않고요. 하나하나 따박따박 대처하고 있는 조국 전 장관의 모습을 보면 너무나 든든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박순종이 조국 추정 아이디 과거 게시물, 인터넷서 시끌, 모델 바바라 팔빈 상반신 누드 사진 등 업로드, 이렇게 일월 삼십일에 보도를 했었죠. 네, 박순종 펜앤드마이크 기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박시영 티비에서도 조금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따박따박 대응하시는 모습들을 보면 정말 든든하면서도 이게 굉장히 미래 세대의 주역이 될 청소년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교육 그 근거 자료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일베 대응과도 또 연관이 되는데요. 최근 그 박시영 티비 못 보신 분들 계시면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따박따박 대응이 중요한 이유, 이게 일베에는 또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또 가짜뉴스 유튜버들한텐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뭐 이외로도 뭐 독립운동가 후손분들 미디어 literacy 교육 및 유튜버 양성을 통해서 어떻게 온라인 지형을 바꿀 것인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왔는데요. 제가 최근에 영상을 통해서 공유 드리기도 했지만 일베 진짜 찌질합니다. 잘못했다고 하면 용서받을 수 있냐? 처벌 덜 받으면 어느 이러면서 어느 정도 처벌받는지, 자기가 직접 일베에 또 센 척하면서 형사와의 통화 내용을 올린 일베 통라디언이라는 일베 극심한 그 유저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다룬 바도 있었지만, 온라인에선 또 엄청나게 센 척하는 사람들이 막상 오프라인에서 저렇게 법적 제재를 받으면 또 긴장하고 쫄고 그럴 거면서 왜 그렇게 센 척하는 겁니다. 대놓고 가짜뉴스 뿌리고 법무서운 줄 모르고 설치다가 하나하나 따박따박 대응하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보면서 얼마나 지금 두려움을 느끼고 있을까요? 제가 그래서 오늘 버전으로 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이 내용 캡처하셔서 여기저기 널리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세연 최근에 삼억 손해배상 소송까지도 추가를 했고요. 오늘 박순종 펜앤드마이크 민사까지 추가할 예정이고, 또 디시인사이드 유저 법적 제재 예정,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 꾸준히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보기 좋게 보기 쉽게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주위의 분들한테도 이런 내용들 널리 공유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 왜 이렇게 막 지겨울 정도로 다루냐 뭐 이런 댓글들도 있어서 뭐 제가 투표도 올리긴 했지만, 사실 돌아가신 아버지께서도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에 대해서 몇 년 전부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워낙 인품도 훌륭하시고 대단하신 분이니까 막 강연도 직접 들어보라고도 하셔서 십오 년도 말에 정치에 아무 관심 없을 때 제가 조국 전 장관님 뵈러 막 홍대 강연까지도 가고 했었는데요. 마포였나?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 돌아가신 아버지의 글 하나 보면서 제가 왜 조국 전 장관님한테 감동을 받았는지 짧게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돌아가신 저희 아버지께서 이런 글을 남기셨습니다. 풀이 받은 상처는 향기가 된다. 한마디로 좀 짧게 요약해보면, 사람은 상처를 받으면 욕하고 막 비명지르고 화내고 분노하고 막 보복하려 하고 그러는데, 풀은 상처를 받았을 때 향기를 내뿜는다는 내용이고요. 고통과 시련에 굴하지 않고 오해와 억울함에 변명하지 않고 꿋꿋하고 의연하게 다시 제자리로 일어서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링컨 전 대통령 사례를 들면서 이렇게 비유를 하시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링컨을 비난하던 스탠톤 씨가 링컨이 저격당해 쓰러지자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그는 한 시대의 역사가 됐다. 그는 인류가 소유할 수 있었던 최고의 인품을 가진 역사상 가장 완벽했던 통치자였다. 요런 말을 남긴 걸 이렇게 글로 정리하신 겁니다. 그래서 상처받은 풀이 내뿜는 향기는 상대를 감동시키고 취하게 하는 것이죠. 고통과 고난이 닥치면 진짜는 향기를 내뿜지만 가짜는 비명만 지르고 말죠. 한마디로 상처와 분노를 향기로 내뿜어야 나도 향기로워질 수 있는 거고, 깊은 향, 아름다운 세상은 그렇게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돌아가신 아버지의 글이 문득 떠올랐고, 저는 이걸 보면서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 그리고 최근에 돌아가신 박원순 전 서울시장님도 많이 떠올랐습니다. 특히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은 저는 절대 상상도 못할 고통을 온몸으로 견뎌냈습니다. 그러면서도 단 한 번이라도 품격을 잃은 모습을 보인 적이 없었죠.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런 힘든 상황들을 묵묵히 감내하는 모습에 감동과 존경심이 절로 생겨났고, 아마 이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수백만 시민들이 그래서 작년 가을 무렵에 자발적으로 거리에 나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게다가 지금 개인적인 보복이 아니고 따박따박 우리 한국 사회의 미래를 위해서 잘못된 걸 바로 잡아가는 중이시죠. 그렇게 그는 고통과 시련에 굴하지 않고 오해와 억울함에 변명하지 않고 꿋꿋하고 의연하게 제자리로 일어서고 있습니다. 만약 저와 제 가족, 주변인들이 이런 수모를 당했을 때 과연 제가 조국 전 장관님과 같은 향기를 내뿜을 수 있는 사람이었을지 저는 도무지 그렇게 못했을 것 같은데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조국 전 장관과 같은 상황을 직접 겪었다면 이성을 잃어도 아마 진작 잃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것, 해야 할 것은 뭘까요? 최소한 그의 명예만큼이라도 회복을 시켜드리고 제 일처럼 적극적으로 돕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누구는 아, 같이 욕먹기 싫다 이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저기서 아무리 뭐 조국기 부대다, 조국 수호대다 이런 식으로 막 비난을 해도 조국 전 장관 일가가 겪었을 그 억울함과 고통에 비하면 세 발의 피 수준 아닐까요? 그래서 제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에 대해서 영상을 꾸준히 다루는 중이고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과 그 일가분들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끝까지 저도 목소리를 낼 예정입니다. 최근 저도 그래서 일베 직접 두 명 고소하고 또 유튜버 한 명 관련해서 법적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유튜버 몇몇 하고 그리고 디시인사이드 유저까지도 고소하면서 온라인 전쟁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예정인데요. 사실상 뉴라이트와 일베와의 전쟁이죠. 아무튼 이런 소식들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오늘의 결론, 지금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따박따박 지금 걸어가는 그 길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박시영티비에서 더 자세히 다뤘으니까요. 그 내용 많이 시청해주시고 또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행동하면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의 명예가 서서히 회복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국 전 장관님의 따박따박 그리고 우리 시민들의 따박따박, 역할은 다르지만 그 큰 그 길은 아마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